Hi.
아, 오셨습니까?
<laughs> 아, 딱 3개 딱 필요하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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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됐다.
갑시다. 아유, 도어 서비스 해주다니.
가시죠. <laughs>
아우. 너무 좋은데? 이런 호텔 가도 되나?
예. 일단 밥 먹으러 가야 되잖아요. 갑시다.
아, 깡장 안 세웠잖아.
그럼 먹을 게 없는데?
예, 사장님, 여기 바로 앞인데 그 이나 닭강정 하나 포장 좀 가능할까요? 한 30분 걸린다는데. 뭐야지?
준비했어야지.
죄송합니다.
트렁크 씌우면 저거 되지.
안고 탈까?
어, 안고 타라.
아, 30분을 기다리기 위한 닭강정.
아,
아,
4개.
좋아.
4명이요.
끝났어요, 선생님.
어?
끝났어.
어.
다음에.
에?
다음 기회에.
단기에
재료를 다 쓰신 거예요?
어떡해. <laughs>
와, 오늘 뭐가 안 되네.
백년 짬뽕 이거 있는데 근처에 백년
응?
가자, 가자.
짬뽕이라고.
가자.
백년짬뽕?
요도.
백년짬뽕 가자.
빨리 가자, 빨리.
아, 닭강정만 아니었으면은 먹었을 수도. <laughs>
아,
닭강정 때문에 못 먹었잖아. 다음 기회에 먹지 뭐. 야, 이거 뭐고?
끝내줍니다.
맛있어 보인다.
응. 야, 낙지도 한 마리 통째로 들어갔고.
<laughs> 아,
아, 좋아요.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자, 베스트 드라이브 왔습니다.
<laughs> 여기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좀 가보자. 여기로 차 들어가 보자. 아, 여기 들어가 보자.
<laughs> 맞나?
여기 주차하자.
있잖아?
예.
오.
D, P, P.
P.
잠깐만. 이거 눌러야 돼. 아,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오, 덥다.
어, 더워, 더워. 아.
안녕하세요, 바케 캠핑입니다. 저희는 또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백패킹 재밌게 한번 또 보내보겠습니다. 여기가 충주호에 있는 악어섬이라는 곳이고, 악어섬에 있는 푸들섬이라는 곳으로 갈 겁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라서 저도 궁금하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찾아서 가고 있어요. 이렇게 어렵지 않은 길이라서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되게 경치가 좋네. 물 다 빠져, 물 안 차 있네. 가도 되겠다. 와, 어제 저번 캠핑만 해도 진짜 추웠는데 지금 여름이다, 여름 완전. 야, 어떻게 여름이 될 수가 있지 갑자기? 백패킹이 재밌는 게 진짜 짐 쌀 때부터 설레입니다. 진짜 알지 못하는 지역을 또 찾아서 가는 그런 매력이 있어서 진짜 모험을 떠나는 저 여행으로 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진짜 가볍게 한 15분 정도 트레킹으로 그냥 가볍게 걸어서 올 수 있는 데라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 한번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름이나 물 수위가 높으면은 이 푸들섬이라는 곳을 못 들어갑니다. 한번 숙지를 하시고 인스타그램이나 가까운 시간대에 이곳에 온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보는 것도 좋고, 아니면 거기 사진 보고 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힘들다. 아, 진짜 저지철이야, 저지철. 형님 괜찮으세요? 네. 지금 한 3분 걸었습니다. 3분. <laughs> 네, 저기 맞아요. 다 왔다. 와, 세상에. 이야. 오, 오, 오.
아, 이런 이벤트예요?
오, 오, 괜찮나? 이야. 우와, 진짜 멋지다. 이야, 진짜 이런 데가 다 있노.
여기는 또 다른데?
예. 와, 대박이다. 이야, 도착했습니다. 너무 빨리 왔어. <laughs> 뭐 한 것도 없는데 도착해 버렸어.
근데 이거 너무 좋다.
네, 진짜 너무 좋다.
우리 난이도 딱 맞다.
네, 갈대가 이렇게 딱 나눠져 있네. 이것도 신기하다.
여기
야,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야, 충분할 것 같은데 형님? 저희 박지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오늘 MSR 텐트 가졌습니다.
아, 간편해서 좋다. 형님, 이거 너무 땡땡인데? 텐트만 쳐놓고 딴 데에 있을까요?
음.
와, 여기 있으면 되겠다. 아, 여기 좋다. 특히 이런 곳에 박지가 있죠? 야, 이게 딱 그 능선에 여기 딱 칠 수 있어요. 여기랑 저기. 야.
지금 거의 한 45도 경사거든.
거기 니 혼자 어떻게 되겠다.
어.
아니, 저도 저기도 경사 져 있어요, 형님.
아, 저기 봐봐. 완벽한 평탄지고, 우리는 저 옥탑방 수준이야. 지금 봐봐. 내 거 봐봐. 거의 45도지. 나 안 된다 했는데도, 돼요, 돼요.
Keep the light on, I'm coming home. I no longer want to roam. Set the table, 'cause I know that I'm running out of road. I wandered for miles all around. Dawn had left me sunset bound. The only time I was ever found was when I got lost in you.
지금 저 평지 기울은 지금 걱정.
왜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그게 오늘 최대 걱정이야.
오늘 밤에 등백일 것. <laughs>
오늘 방에 등백이 걱정. <laughs> 아, 진짜 용기할 거 없는 걱정이다. <laughs> 그냥 대충 자면 되지. <laughs>
아니 뭐 술 모자란 말이에요. 5만만 주면 가서 사고. <laughs>
배민 되나 볼까?
이거 안 되지.
커피 한 잔씩 할래요?
어우, 컵 들고 봐.
근데 이거 아니 그냥 입 대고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드실래요?
오, 한 모금 이렇게 입 대지 말고.
한 모금씩. 예.
우리 프라이버시는 지켜주자고.
먹어볼까?
시원한 냉커피 한 잔 하시죠.
와, 미쳤다.
<laughs>
말도 안 돼.
너무 달다.
일부러 달달한 거다.
콜라인 줄 알았어. <laughs>
어우, 눈이 번쩍 띕니다. 근데 진짜 특이하다. 이게 수면 이거에 따라서
그지? 이 층이, 이 퇴적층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게 딱 드러나 보이니까, 약간 되게 이국적이지 않아?
되게 신기하다. 저기도 저 끝에 바위 봐봐.
좀 이국적이야. 마치 다른 나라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아니, 오늘 뭐 운동도 안 됐고 15분도 아니야. 우리 한 12분 걸었어. <laughs>
딱 좋다.
응?
딱 좋아.
요즘 MZ들은 요래 먹는데, 요래. MZ들. 엄청 시원하네.
네, 시원하죠.
아유.
자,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먹읍시다.
어우.
우와.
어우.
아, 좀 너무 시원하다.
아.
집에 땅콩이 있었어요? 팥지 같아서. 이거 다 구워야 되잖아요. 다 구우신 거예요?
다 구워져 있는 거지.
전 직접 다 구우셨다고.
미안하다.
<laughs>
그냥 먹으면 안 되겠나? <laughs> 왜 이상으로 갈구노?
한올
아니, 그만큼 맛있다고요.
<laughs> 신경 써서 사왔잖아.
정성이 부족하나.
왜 안 구했나 이거잖아, 그지?
왜 직접 안 고르셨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아, 좋다. 산이 좋다.
몰라요.
되게 예뻐. 막 색깔도 좋고.
예, 봄이 딱 느껴지지 않아요? 이 꽃도 있고 초록색도, 초록색이 가을로 가면 갈수록 짙어지잖아요.
군데군데 주게 있어.
근데 되게 연두색 같은 초록색들이 많아요. 여기다.
오케이.
딱, 딱 좋아. 기가 막히죠. 백패킹 하는 사람들 랜턴 쉐이드 갖고 온 사람 저밖에 없을 거예요. <laughs> 여기 딱이네.
오케이. 나사산이 공유되거든?
이렇게 딱 이렇게 두면 되겠다.
이제
됐어. 나무가지를 하나 꺾고 올까?
잠깐만, 내 있어봐. 내가 들고 올게.
이걸 이렇게 정성스럽게. 야, 자연의 랜턴 스탠드. 기가 막히네.
The sound of a kiss we stole from the night, the self-dressing heartbeats of love at first sight. Perfume is drifting in the cool breeze.
Dance of two hands, eager to meet. A kiss and two heartbeats ring out on the street.
이야.
'Cause kisses and heartbeats don't know how to lie.
이 정도면 뭐 10시간 버틸 거야.
They're watered with tears and bloom in the night. Kisses and heartbeats don't know how to lie. And how to lie, and how to lie, and how to lie, oh no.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How to lie, and how to lie, oh no.
아, 왜 한다고? 신기하네. 안 타나?
된다.
네네네.
와.
찜이네, 찜.
응?
와, 이것도 이건 생각 못했네.
다듬.
오, 그러니까 지금 엄청 뜨거워.
우와. 와.
이거는 무조건 뜨겁겠다.
손 조심. 뜨겁다, 뜨겁다.
뜨겁다. 이거 어찌해야 되노?
집게로.
아, 뜨거라.
조금만 있다. 열어 놔두자.
이제 놔둬야 될 것 같아. 좀 식을 때까지 좀 기다리죠.
응.
나한테 기회를 줘봐봐. 잡아줘.
천천히.
됐어.
아, 뜨거라.
됐어.
서울 3대 족발입니다. 하나도 안 탔어요?
되게 극적으로 뜨겁진 않은데 먹을만 할 것 같아.
네. 네.
자, 한 점.
저번처럼 막 안 눌러붙네.
응, 이건 돼.
이 정도면 됐다.
콜라겐 떨어지면 됐어.
이 정도면 됐다. 응, 응.
먹어볼까요? 그래서 맛이 어떤지 한번 보자.
아, 또 아직 눌러붙어 있네.
괜찮아, 이거 뜯어 먹으면 돼.
형님 잔소리 듣겠는데.
응? 누구한테?
누구한테?
형님한테.
나한테 왜?
<laughs> 족발 또 다 눌러붙어 있다고.
네.
<laughs> 아, 내가 언제?
근데 맛있다. 저번보다 나아요. 괜찮네요. 맛있다. 역시 캠핑 고기 먹어줘야 돼. 술 좋아하고 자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취미가 최고.
네. 진짜 건전한 취미.
아, 왜 젊었을 때 몰랐어, 재밌는 거. 빛이 하나도 없다는 건 주변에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소리. 왜 어떻게 칠흑같이 어두워지? 제가 제일 무서울 것 같아. 제일 끝에 제일.
누구? 아니.
텐트 들어가면 똑같이 뭐.
혼자 여기 오락하면 올 수 있겠네.
똑같은 소리 안 들리? 자기도 못 오면서?
아니 근데 주변에 오늘처럼 사람이 있어.
그죠? 근데 그건 복불복이잖아.
그래도 못 오잖아. <laughs> 이 자리는.
이 자리 못 드지.
저 중간에.
만약 이 자리에 내 혼자 있어. 뭐
여긴 나도 좀 부담스럽다. 안 될 것 같아.
근데 저도 좀 무서운 것 같아요. 혼자 있으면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완전.
아, 너무 꿀맛 같은 잠 자겠다. 오늘 딱 좋은데요? 술도 적당히 먹고.
이게 점심에 너무 완벽해서 여기서 딱 적당히 마무리할 수 있는 거야.
들어가서 주무세요. 네. 재밌었어요, 형님.
그래. 다 여기 또 가는 거야?
네.
잘 잤습니까?
밤에 자다가 굴러 떨어지는 꿈 꿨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경사가 져 있더라. <laughs> 아이고 아이고.
내가 여기 왜 악어섬인지 알았다. 저기 봐봐.
실루지.
그치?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라인 쭉 그어보면은 악어 입이지, 악어 입. 그냥 우리나라도 이렇게 좋은 데가 많은데 굳이 해외 나가야 되나? 해외도 좋겠지. 근데 해외는 이렇게 사람이 없는 데를 우리가 못 가잖아. 사람 많고 치는데 이런 데밖에 못 가니까. 그래서 나는 그게 싫은 것 같아. 뭔가 어떻게 보면. 아, 형님.
뭐, 이거 먹을까?
아, 좋죠, 좋죠. 두 개밖에 없어요?
어, 아니다, 세 개다.
세 개예요?
세 개야, 세 개.
아, 그럼 하나씩 먹으면 되네.
응.
그게 이 맛, 이 맛.
또 춥지도 않네.
네.
한 번도 안 켜고 잤어.
아, 불 끄고 자야겠어. 불 켜고 자야 돼.
아, 불 피우잖아.
그래서 못 켜고 잤는데. 조금 좀 무섭잖아.
무서워가지고.
아, 그래? 오히려 그쪽에서 내가 담력이 더 있네.
<laughs>
난 불 끄고 자는데.
이 상황을 되게
약간 조롱하는 느낌이 좀 드는데?
<laughs>
<laughs> 너무 잘 자긴 했어. 제일 잘 잤지 않나요, 이번에?
응. 원래 되게 힘들었거든?
낭만도 뭐, 예, 예.
백이고. 근데 한 개도 그거 없었어.
여기 자리가 좋은가 봐.
음.
원래 백패킹하고 일어나면은 한 2시간에 한 번씩 깼던 것 같아. 그래서 되게 잠을 못 잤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 이번에 좀 달랐어. 이번에 새만 안 했으면 더 잤을 텐데.
예?
새가 두 마리가 여기서 발광을 하더라고. 그 소리에 깼다. 갈까요, 이제?
갑시다. 아이고, 재밌었다.
갑시다, 갑시다.
재밌었습니다.
이제 들어갑니다.
역시.
어제 이 에이웍스 침낭으로 잤는데 지금 날씨에 쓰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춥지도 않고 딱 좋았습니다. 확실히 머명이 아니라서 발도 여유 공간도 있고 지금 날씨에 쓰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잘 썼습니다. 부피도 작고 진짜 최고입니다. 요거는 네이처하이크의 침낭 라이너라는 건데, 비싼 침낭에 안에 들어갈 때 이게 백패킹 왔을 때는 저희가 씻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침낭을 또 빨 수도 없고, 그래서 요거 라이너 하나 깔고 자면은 따뜻하기도 하고 나중에 얘만 이제 빨면 되니까 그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작은 가방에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다 쑤셔 넣으면은 요만해집니다. 좋죠? 이렇게 1인용 매트 바람 뺄 때는 이것도 잘 됩니다. 이렇게 한번 말고 바람 아직 남아있죠? 요때 한번 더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별로 힘 안 들이고 바람을 다 뺄 수 있죠. 기가 막히죠. 요거는 데카트론 베개인데 이게 좋은 게 에어백이긴 한데 여기 앞쪽에 폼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에어백의 그 딱딱함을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좋아요. 부피는 조금 차지하지만 또 베개가 중요하니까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커버 벗길 수 있거든요. 벗겨서 빨면 돼서 너무 좋죠. 이게 진정한 미니멀이지. 오토캠핑이랑 철수하는 느낌이 다릅니다. 끝. 잘 쉬다 갑니다. 아, 좋다. 가겠습니다, 이제. 가볍다, 가벼워. 아유, 이렇게 가볍다. 잘 쉬다 갑니다.